아저씨, 웬일이세요?
웨딩드레스 입은 네 모습 보고 싶어 하셔서 모시고 왔어.
아저씨.
우리 영신이 정말 예쁘구나. 정말 예뻐. 웨딩드레스 입은 모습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이쁘다.
아저씨, 잘 지내셨어요?
잘 지냈지? 너도 잘 지냈어? 결혼식 준비하느라 정신 없겠다.
다른 분들이 다 준비해주고 계세요.
밥집 식구들 다 잘 지내시지?
그럼요.
선생님, 다정이 어머니, 다정이 오복이, 오복이 할머니, 삼촌 필선 씨, 경찰 아저씨, 정훈이, 그리고 우리 영신이. 내가 빼놓은 사람 없지?
그럼요.
그는 폐암이 뇌로 전이돼서 기억력의 장애를 보이고 있었고 난 그가 죽어가고 있다는 걸 느꼈다.
영신아, 결혼 축하해. 아저씨가 우리 영신이 결혼식 얼마나 기뻐하는지 알지? 행복해야 한다.
아저씨, 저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저씨, 사랑해요.
아저씨도 우리 영신이 사랑한다.